준비한 거 잘 봐야지.
자, 16대 17로 3쿼터 시작합니다. 자,
자.
지금 2쿼터에 두 팀 합쳐서 득점이 8점 난 거죠?
아, 그런가요?
거의. 네. 두 팀 합쳐서.
휴스턴이 아닌데, 그러면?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WKBL이 되는 거죠. 자, 김태.
아, 요즘에 WKBL 득점력이 많이 좋아져요.
아, 그런가요? 자, 이기혁, 좀 멀지 않나요? 와, 넣어주네요.
이 기억은 얼핏 보면 하든 좀 약간 닮았죠.
자, 점수 두 번 눌렸어요.
야!
점수 두 번 눌린 것 같아, 태용아. 자, 그 와중에 파울, 아, 팀이 좀 또 파울이네요. 네. 자, 전광판, 네.
수비가 좀 잘 되면 파울이.
잠시 전광판에 오류가 있었고요. 다시 경기 진행한, 아, two shot인가요?
윤성현 선수인데, 이 선수가 좀 이렇게 독특합니다.
네.
가드인데 사실상 스몰 포워드예요. 그래서 힘이 좋고 돌파가 좋고 다만 리딩하고 패스는 0파이고 그건데 근데 1대1 능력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이걸로 하는데 넣는 선수 있잖아요.
그렇죠. 약간 클러치 느낌. 자, 이구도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쉬운 거는 안 되고 어려운 거 잘 되는. 그러니까 사실 농구는 쉬운 거 잘해야 되는데.
그렇긴 하죠. 자, 어텐션은 22번 임경빈 선수가 들어왔네요. 임경빈 선수, 어텐션은 약간 되게 이제 이렇게 웨이트가 강하네요. <laughs> 정말.
그래도 매치에서 다 앞서는 것 같은데.
그렇죠. 제가 봤을 땐 뭐 밑으로 들어가면 요 라인업, 요 매치업에서 그냥 김은철이 압도할 것 같은데.
아하.
아,
계속해서 양쪽 다 심판들이 한번 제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콜에 다 항이거든요.
그렇죠.
양쪽 다 한 개의 콜에도 지금 수구간 적이 없어요. 전부 항인데.
그렇죠. 네. 자, 어텐션은 지금 사실상 가드가 없는 농구죠. 자, 강건 나와 말아주고요.
여기에서 무서워요.
엄청 짧은 있잖아.
자, 홍승아 돌파.
얼마나 서
아, 메이드가 안 되네요, 오늘 양팀.
자, 양쪽 다 19대 19.
자, 최철범 선수. 아이고, 김택준 세웠고, 이재홍. 와, 오늘 이게 넣어줄 만한 기본적인 공격들이 오늘 뭔가 뱉는 느낌, 뭐 국일전공의 느낌인가요? 자, 홍승환. 강건 뛰나요? 아하.
역전입니다.
자, 어떻게 강건 선수 지금 뭐 한 9점 정도 해준 것 같죠, 아마. 자, 팀 이천 지금 1쿼터 12점으로 끝내고 거의 10분째 7점 넣었어요.
아이쿠. 자, 김택준. 자, 임경민 선수가 리바운드. 자, 이기혁이 지금 리딩 가드거든요.
이것도 트래블링이라면 트래블링이었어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패스하기 전에 두 스텝을 밟았어요. 그러니까 심판들이 그냥 지나갔으니까 그러지.
아, 못 봤습니다. 네.
이기혁 선수 패스하려고 했는데 걸리니까 한 발 더 밟고 패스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저것도 트래블링이에요.
네. 자, 여기서 1대1 하면 되지 않나요? 김우철 쪽에서?
너무 멀어요. 1대1 하기에는 강군 1대1 치기에 너무 멀어요.
아,
그리고 상대가 이재홍이면 신장 사이, 강군 선수 사이즈가 184로 알거든요.
그렇죠. 저랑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196, 7 정도는 부담스러워요.
아하. 자, 뻑뻑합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전 차라리 최철범 선수가 나은 것 같아요.
아까 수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네.
있었지만 볼을 돌려주고 쏴주는 거는 이 선수가 있을 때가 그나마 spacing에 나온다 그럴까요?
그렇죠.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거 되는 것 같아요.
최철 선수가 좀 매기고 돌파한 다음에 반대 벌려주는 패스라던가, 뭐, 요런 좀 윙으로 보내주는 패스가 좀 나왔거든요.
여기서 또 1대1 하는 거 아니죠, 설마?
아, 하네요?
어우, 정말 빡빡합니다.
아이고. 아, 이재용 좋아요.
이게 좋은가요? 이게 좋은가요?
턴에서 들어가는 부분이 좋았던 것 같은데, 자, 국일정은 좀 뱉는 골대인 것 같아요. 사실 저희 팀도 그런 적이 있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자, 윤성현. 아, 김진택 선수였죠? 아, 이거 뭐, 어떻게. 아이쿠.
아하.
아이쿠. 아, 이거 됐나요?
이거를 잘 패스했는데
김우철. 아이고. 자, 다시 한번 박동준 선수의 파울이고요. 자, 스코어 21대 19. 팀이천 타임아웃입니다. 굉장히 난해한 경기와 함께 지금 우리 멀리 있나요? 지금 1경기는 어떻게 됐어요? 1경기 어디였어요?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예선 탈락할까봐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좀 이런 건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는 농구하면 안 되겠다.
자, 3쿼터 남은 시간 4분이죠, 지금. 이 역광 때문에.
야, 경서가 들어와라. 나 빠질게. 3쿼터 공부해야 돼.
저기 할 줄 모르는 거. 아, 제가 노트북 안 칠게요.
자, 3쿼터 다시 진행하고요. 김우철의 two shot으로 진행합니다. 역시 해설진의 변화가 있었고요. 자, 자유투 넣어줄지.
<clears throat> 아,
김우철 선수의 슛감이 오늘 좀 안 좋은 것 같죠?
어텐션은 놓치는 자유투 개수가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러면 후반으로 가도 되게 힘든 경기가 될 텐데.
지금 김우철이 감을 찾을 수 있을지. 사실 정말 엄청난 슈터잖아요.
아이고.
와, 이것도 뵀네요. 자, 지금 referee signal은 어텐션 공격으로 나왔는데, 네, 모른 척하고 그냥 하시네요. <laughs> 자, referee가 이제 운영의 묘가 또 있기 때문에, 네. 어텐션 선수들 그냥 들어갔거든요.
어텐션 선수들도 아는 거예요? 자기네들 손 맞고 나갔다는 거.
그렇죠. 예. 이건 누가 봐도 어텐션 볼이 아니었죠, 사실. 자, 지금 계속 윤성태 축구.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지금 막 날아다니는데, 아하, 메이드가 네.
근데 1대1 능력 되게 좋네요, 진짜.
자, 윤성현 선수가 일단 메이드를 어떻게든 하긴 합니다. 동점이고요. 이동건 선수가 포지션이 포워드인가요? 뭔가 가드인가 잘 모르겠어요.
가드.
가드죠? 아,
어텐션 입장에서는 이지 샷을 조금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지 샷을 잘 넣지 못하네.
그렇죠. 그렇죠. 자유투가 좀 아쉬웠고요. 팀이천도 이재홍 선수의 골밑슛들이 좀 높이가 분명히 앞섰는데, 아유, 강곤.
아,
아하! 자, 강곤 선수가 해주네요. 역시.
자, 말씀과 동시에 and one 얻어내네요.
예. 약간 강곤 선수는 약간 팀에서 별명이 뭐죠? 약간 주먹대장곰 약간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곰, 그냥 곰, 강곰.
곰이군요. 아, 강곰이군요. 아,
사실 지금 이 멤버에서 해줘야 될 선수는 강곤 선수가 인사이드에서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이재영 선수가 나가 있기 때문에 높이는 지금 어텐션이랑 큰 차이가 안 난단 말이에요.
이재홍 선수가 나갔죠? 네. 그렇죠.
그리고
약간 자, 그렇죠.
자, 들고 아,
자, 어텐션이 이기면 MVP는 강곰 선수가 되겠네요.
연결시키면서 3점 플레이 완성시킵니다.
그렇죠. 돌파하고. 아이고.
팀 이천의 공격도 사실 좀 어수선해 보여요.
그렇죠. 많이 어수선하죠.
가드가 없어서 그런지
자, 윤성현 선수 이걸 즐기는 것 같은데. 아하, 강곤 선수 리바운드 방금.
이게 또 안 들어갔을 때
그렇죠. 뭔가 오펜스 리바운드 달려 들어가주는 느낌도 없고. 강곤 와우.
아, 얻어내죠.
그렇죠. 파울이죠.
사실 방금 공만 친 것 같은데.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박동준 선수 좀 흥분한 것 같고요. 자, 내려 찍었다고 봤을 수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어텐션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죠.
그렇죠.
자유투를 성공시킬.
아, 근데 어텐션이랑 경기하는 상대편들은 좀 힘들 것 같아요. 모든 포지션이 이 근육량과 <laughs> 맷집이 와, 수비
다 미스매치. 근데 반면 또 수비도 약합니다. 어텐션이 수비적으로 좋은 팀은 아니라서.
그렇죠. 일단 두꺼우면 좀 발이 느린 건 어쩔 수 없는. 아, 근데 진짜 수비 한 번 한 번에 숨이 턱턱 막히겠네요. 진짜 매력적이다.
기본 다 100kg씩은 넘어갑니다.
그렇죠. 약간 <laughs> 김우철 선수도 한 90 나가지 않나요?
100, 100, 100. 자유투 1구 성공시키면서 25대 21로 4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강고은 선수가 어떻게 보면 골밑에서 그냥 멱살 잡고 끌고 가는 것 같은데요.
이재용 선수가 또 언제 나올지도 좀 중요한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자유투 또 하나씩 흘리네요.
이재홍이 나오면서 김택준 그냥 올라가는데요?
3점.
아하. 자, 리딩 가드 이동건 선수 뭔가 지시를 했어요.
근데 패스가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오.
트래블링인가요? 방금 거?
왼발 축이었는데 왼발이 끌렸으면 트래블링일 것 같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방금
방금은 사실 저도 조금 애매했어요.
자, 김택준. 자, 박동준 선수, 아이고.
아, 파울이죠. 파울이죠. 솔직히 이런 파울은 안 해도 되는 파울이에요. 왜냐면 자기가 실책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죠. 김택준 좀 아쉽네요, 요거는.
또 6파울이면은 자유투와 공격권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기혁 선수가 자유투 2구 넣으면서 또 감까지 차시면, 자, 이번 파울이 조금 승부에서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1구 들어가고요.
이기혁 선수 자유투는 좋습니다.
자, 어텐션이 조금씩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안정감도 생기고.
네, 2부.
자, 2점 차까지 벌어지네요.
아, 이재용 선수 다시 들어오는데 충분히 쉬고 들어왔단 말이죠.
그렇죠.
네, 쉬고 들어온 것만큼 어떤 활약을 또 보여줄지가 또 지금 이 경기 승부를 좀 좌우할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 그렇죠. 일단 강고는 어느 정도는 제어하지 않을까.
제어를 해야죠. 힘에서는 밀리겠지만 높이에서는 이재용 선수가 앞서기 때문에.
그렇죠. 자, 가는데요, 강고. 아, 뭐야.
아, 찢었어요. 특유의 또 전매 특허 훅슛.
그렇죠. 약간 나와봐. 약간 이런 느낌이죠.
강건 선수의 최대 장점이 뭐냐면 양손 훅슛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정말 쉽지 않은데, 박동준 여기도 힘이 밀리진 않아요.
아, 3점.
자, 윤성현.
네, 이게 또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 팀이천 입장에서는 힘들어집니다.
아이고, 이거. 네. 자, 역습까지.
그리고 네.
아, 잘하고 있는데
이종훈 선수 높이는 근데 정말 엄청나네요.
허지영 선수가 약간.